안녕하세요. 덕산 엄태룡입니다. 오늘은 경자년을 만나는 그 일간들의 관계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자년이다. 자, 먼저 갑목일간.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일단은 어, 우리가 음, 운이라는 게 크게 대운이 십 년씩 들어오는 십 년씩 들어오는 대운과 매년 매년 들어오는 어, 연운, 연운 또는 우리가 세운이라고도 하는데, 대운은 우리가 그 계절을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경자라는 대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경자라고 하는 대운이 들어왔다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아, 이 겨울이 왔구나. 겨울이란 계절이 찾아왔구나. 그럼 십 년 동안 겨울이라는 환경에서 우리가 이제 사는 겁니다. 예, 그래서 대운은 이렇게, 어, 계절의 환경을, 어, 환경이 왔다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 세운이라고 말하는 거, 연운이라고 말하는 것은, 어, 사람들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 그렇죠. 사람들과의 관계, 사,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통변을 해줘야 됩니다. 설명을 해줘야 된다. 그래서, 어, 대부분 이 연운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십성이라고도 하고 육신이라고도 하는 뭐 상관, 뭐 정인, 정관 이런, 이런 관계로, 어, 육신의 관계로 통변을 하는 것이 맞다고, 어, 봅니다. 예. 그래서, 어, 만약에 이제 연운은, 연운은 경자가 왔다. 경자가 왔다. 그러면, 어, 이 천간의 글자는, 음, 천간의 글자는 일하는 방법. 내가 일간이, 일간이 일하는 방법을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지지는, 지지는 나의, 일에 인물을 보는 것입니다. 인물을 보는 것이다 라고 어, 보시고 어, 우리가 통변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일간이 갑목이다. 갑목이다. 그러면은 경금은 편관에 해당이 됩니다. 편관에 해당이 되고 자수는 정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자, 갑목일간에게는 음, 남녀 어, 공이 남녀 공이 어, 어려운, 그러니까 관이기 때문에, 관은 직장이기 때문에, 예, 직장인데 어, 어려운 환경에 직장을 만난다. 예, 직장을 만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이면은 음, 편관이라는 것은 내가 뭐, 뭔가 뭐 잘 하다가도 한번 잘못했을 때 그때 딱 걸리는 그런 운명이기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책 잡힐, 책 잡힐 일을, 어, 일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책 잡힐 일을 하지 마라. 어, 한 번 실수, 그러니까 다른 정관을 가진 사람은 여러 번 실수를 해도 아, 그냥 뭐 저 친구는 저 정도 실수는 할 수 있지 이렇게 어, 넘어가 주는데, 편관을 갖게 되면 작은 실수 하나도 용서를 받지 못하는, 좀 크게 타격을 받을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녀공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갑일간을 가지신 분들은 어, 좀 조심하셔야 된다. 예. 그러시고 또한 음, 어쨌든 어, 지지에서 정인이 어, 인성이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음, 또 한편으로는 어려운 환경이지만은 그래도 어, 귀인 같은 귀인들이 곳곳에서 도와줄 수 있는 형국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을일간은 반대죠. 을일간에게 자, 을일간에게 경금은 정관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자수는 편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을일간 같은 경우는 이거와 반대 상황이죠. 예, 정관이니까, 예, 내가 좀, 좀 잘못을 해도, 어, 뭐 크게 문제되지 않게 잘 넘어가는 상황이 됩니다. 예, 그리고 직장을, 어, 얻어도 만약에 직장을 만약에 구하는 입장이다, 을목이. 그러면 경자년에는 직장을 구할 수 있습니다. 직장을 구해도 갑목이 얻는 직장의 그 환경보다는 더 좋은 편안한 환경에 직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대신에 음, 여기는 음, 정신적인 그 귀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직장 내나 사, 사회 환경에서. 그러나 여기서는 그런 그 귀인의 도움보다는 조금 정신적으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지는 환경이 펼쳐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음, 갑목이, <clears throat> 갑목이, 갑목일간이 여성분이라 그러면 경자년에는 어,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는데 어, 어떤 남자친구냐? 편관의 특성을 가진 남자친구. 특성을 가진 남자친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고, 카리스마가 있어 보이고 멋져 보이기는 하는데, 멋져 보이긴 하는데 남편감으로는, 어, 남편감으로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남자친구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애인으로 어디 이렇게 데리고 다니기는 여자 입장에서 남, 어? 남자친구로 애인으로서 이렇게 데리고 다니고 어디서 다른 친구들한테 이렇게 보여주기에는 상당히 멋있는 남자친구지만, 어, 결혼해서 남편, 부부생활, 부부관계로 맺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남자, 이런 남자를 만날 것이고, 음, 을목 여성에게는, 을목일간 여성에게는, 어, 똑같이, 에, 남자가 생깁니다. 남자가 생길 운인데, 어, 이 남자친구는, 에, 결혼, 결혼 대상의 남자친구로, 어, 봐도 좋습니다. 딱 결혼하기 좋은 남자친구가 생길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을목, 을목 남자분한테는 경금은, 경금은 자식에 해당이 됩니다. 경, 을목 남자분한테는 경금은 정관이다 보니, 정관이다 보니 자식에 해당이 되므로, 어, 을목 일간의 남자분들은 경자년에, 경자년에 자식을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랫동안 사귀어온 여자친구가, 오랫동안 사귀어온 여자친구가 있는데, 어, 경자년이 딱 들어서면, 경자년이 들어서면 여자친구가 여자로 보이는 게, 여자로 보이는 게 아니고, 여자친구가 여자로 보이는 게 아니고, 내 애를, 내 자식을 낳아줄 애 엄마로 보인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동안 여자친구를 봐왔는데 경자년에 딱 들어서면 내가 내 자식을 갖고 싶어하는, 어, 갖고 싶어하는 환경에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친구한테 내 자식을 낳, 낳아달라고 하는 자꾸 그러한 결혼이라든지 그런 관계로 발전을 시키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 여자친구로 보이는 게 아니라 애엄마로 보이기 시작한다. 그러니까 여자분, 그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그 남자친구가 이제 부담스러워지거나 이제 이렇게 되면은, 어, 이별할 수도 있다. 여자친구와 헤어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어, 마음속으로 남자분들은 마음속으로, 어, 내 애를 원하지만 <clears throat> 겉으로는 여자는 여자로만 보-, 대우를 해줘야 됩니다. 예, 그래서 결혼까지 골인을 하셔서, 음, 자식으로 연결되게끔 그러한 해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갑목일간, 을목일간, 음, 을목일간 공이, 어, 자수는, 어, 인성에 해당이 됩니다. 인성. 인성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지지에, 지지에 갑목일간, 을목일간 공이 똑같습니다. 갑목하고 을목하고 공이 똑같은 입장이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이제 을목으로 예를 들었는데, 만약에 이렇게 지지에 이렇게 사유축, 사유축 이렇게 삼합을 가지고 있었다. 내가 내 사주에 을목일간이나 갑목일간이 지지에 사나 축 뭐 이렇게 해서 사유, 사유축으로 삼합이 형성이 돼 있었다. 삼합이 형성이 돼 있었다. 돼 있었는데, 음, 돼 있다 그러면 건 일단 지지에 삼합이 형성이 돼 있다는 것은, 음, 일단 나 재능을 어, 소유하고 있다라고, 재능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예, 재능을 소유하고 있다. 근본적으로 재능을 소유하고 있는 사주다. 이렇게 보는데, 자수가 들어와서 해자, 해자, <clears throat> 해자축, 어, 방합을 이룹니다. 자수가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삼합이 있는 상태에서, 사유축 삼합이 있는 상태에서 자수가 들어오니 해자축 방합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형성이 되면 재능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삼합으로 재능을 소유하고 있었는데 방합이 형성이 되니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재능을 발휘할 환경이 온 것이다. 재능을 발휘하는 환경이 방합으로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음, 그 졸업을 앞둔 졸업을 앞둔 졸업을 앞둔 대학생이면, 학생이면, 어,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에 졸업을 앞두고 이제 이천이십 년에 사회로, 사회로 이제 진출하는 학생이라 그러면, 자, 이렇게, 어, 갑목일간이 됐든 을목일간이 됐든 지지에 이렇게, 어, 사유축, 뭐, 삼합을 이루고 있었으면, 자, 이제 기본적인 재능을 소유하고 있었, 있는 사주인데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맞이, 맞이해서 지지에 자수가 들어와 가지고 이렇게 해자축 방합을 이루게 되면 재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온 것입니다. 그래서 뭐 자축 이렇게 이제, 어, 자축 이렇게 형성이 되면 교육, 그러니까 뭐 학교 선생님이라든지 학원 강사, 강사라든지 이런 쪽으로 진출을 해서, 이런 쪽으로 진출을 해서 지식, 왜냐하면, 음, 수, 해자수 수는 갑을에게는, 어, 인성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죠? 인성에 해당이 되니까 지식이죠. 지식을 전달할 환경에서, 환경에서, 어, 활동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 갑일간이나 을일간인 사주, 을일간이 지지에 만약에 이렇게 사, 사유축 이렇게 삼합을 깔고 있었던, 어, 뭐 분이다. 졸업을 앞두신 분이다. 그러면 경자년에 이제 첫 이제 사회생활로 나가 진출하게 되는 상황에서, 어, 이렇게 자가 와가지고 방합이 형성이 되면 <clears throat> 그분들은, 음, 사대나 교대 출신이면 어쨌든 임용을 뭐 임용시험을 잘 봐가지고, 어, 선생님으로, 어, 진출할 것이고, 또는 학원 강사로 진출을 해서 지식을 전달하는 환경에서 활동할 수 있는 운이 왔다. 이렇게, 어, 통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경자일, 경자년을 맞이하는 갑목일간과 을목일간에 대해서 한번, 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